신축년 심리홍타로 함께 공부할 시스터 홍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스터 홍과 마이너 검 2번 우유부단 갈등 카드에 대해 함께 알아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검카드는 바람, 공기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 이성적인 계산을 다룹니다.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나 판단력, 분쟁 등과 관련된 문제들을 의미하는데요. 검의 카드는 숫자가 낮을수록 좋은 것이며 검의 숫자가 높을수록 좋지 않게 해석합니다. 검 2번 카드는 교착, 휴전 상태이거나 갈림길에 서 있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표면적으로는 서로 균형을 잡으면서 평온해 보이는 두 개의 검이지만 그 이면에는 불편감과 긴장, 경직된 모습입니다. 이 카드의 여자는 감당할 수 없는 궁지에 몰려있고 슬픔에 잠겨있는 모습인데요. 대립, 곤란, 내 힘으로 해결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현재 처해진 상황, 외부적인 요인들을 신경 쓰지 못할 정도로 깊은 고민에 빠져 걱정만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A와 B 두 개의 문제에 어느 쪽으로든 쉽게 결정할 수 없는 중립적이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카드의 검은 완전한 모습이 보이지 않는데요. 이는 다른 사람이 문제를 해결해 주길 바라는 수동적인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전문가나 조언을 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신중한 결정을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검 2번 카드 역방향을 한번 알아보자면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고 그 판단은 자신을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눈을 가린 상태에서 검을 휘두르는 것이기에 결과는 나에게 돌아옵니다. 혼자만의 성급한 판단보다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참고해야 되겠네요. 검 2번 카드 키워드 한번 알아볼까요? 잘린 검은 고민이 계속됨, 험한 바위는 장애, 옷과 의자의 회색 색깔은 상응되는 양쪽을 모두 포용한다는 중립적인 의미와 상징, 초승달은 새로운 시작, 눈가림은 보고 싶지 않음, 바다는 감정을 의미합니다.
컵 2번 카드 상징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정방향일 때는 균형 잡힌 조화, 타협, 화합, 균형 잡힌 힘, 선입관, 편견, 미리 겁먹음, 섣부른 판단, 망설임, 주저하다, 우유부단하다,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한다. 역방향은 그릇된, 거짓된 생각, 잘못된 행동, 불성실한, 어려움, 곤경에 처함, 불확실성, 잘못된 판단, 협착, 사기, 불신, 배신, 거짓말, 이중성, 그릇된 관계, 좋지 않은 친구, 나쁜 영향을 끼치는 사람, 사칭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검 2번 카드 정방향, 역방향 운을 한번 알아볼게요. 검 2번 카드 애정운입니다. 정방향일 때 애정운은 보통입니다. 현재 연인관계가 갈림길에 놓여 있거나 교착 상태입니다. 이 카드는 애정관계가 곧 끝날 수 있음을 나타내기도 하고 두 명의 파트너 사이에서 선택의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거절이 두려워 좋아하는 사람에게 고백하는 것을 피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망설이고만 있다면 문제는 해결되지 않겠죠. 역방향은요, 어떻게든 애정 문제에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하려고 결정하고 행동하겠지만 그 결과에 대해 책임을 지게 되겠죠. 헤어지거나 다시 만나거나 역시 애정운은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금전운, 사업운입니다. 정방향일 때 금전운은요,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재정적으로 문제를 겪고 있거나 계약이나 투자 등으로 고민을 하고 망설이고 계신데요. 금전운, 사업운 좋지 않습니다. 행동하지 않고 망설이기만 한다면 다른 사람에게 좋은 기회에 뺏기겠죠. 역방향은요, 금전이나 사업이 힘든 상황이라면 빠른 상황 판단과 확신을 갖고 행동을 해야겠는데요. 성급한 결정이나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의하거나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신다면 좋겠습니다. 섣부른 결정으로 사업을 추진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타로 결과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검 2번 카드로 one card reading 해볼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직을 할 수 있을까요? 정방향일 때는요, 이직을 기대하기는 어려우실 것 같아요. 기회나 제안이 와도 일시적일 수 있고 본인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고 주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역방향은요, 이직하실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이직하시려는 곳이 어떤 곳인지 섣부르게 결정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과 상의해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잘못하면 지금 직장보다 좋지 않은 곳일 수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 one card reading입니다. 남자친구와 다툰 상태입니다. 사이가 좋아질까요? 정방향일 때는요. 현재 두 분 사이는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 헤어질 게 두려워 뭐가 문제인지 해결하려 하지 않고 망설이고만 있다면 남자친구와 사이가 좋아질 수 없겠네요. 역방향으로는요. 생각할 시간을 갖고 어떤 결과가 나오든 두 분이서 진지하게 서로 대화해본다면 어떨까요? 섣부르게 행동한다면 헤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검 2번 우유부단 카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스터 홍을 찾아주신 우리님들이 망설임이나 우유부단으로 기회를 놓치지 않는 하루가 되길 바라며 여기까지 시스터 홍이었습니다. 홍언니 인생학당 잠시 쉬어갈까요? 인내에도 어느 정도가 있다. 너무 오래 참으면 그건 비겁함이다. 홍언니 인생학당에서는요, 홍인연법, 사주 이렇게 여러 가지 교육이 있습니다. 홍언니 인생학당 교육은 타로를 사랑하는 시스터 홍들이 모인 학당입니다. 저희가 하는 홍언니 인생학당에는 사주가 전통 사주 명리가 아닌 현 시대에 맞게 타로와 접목을 해서 타로를 깊이 있게 상담해 드리기 위한 교육을 합니다. 현재 상담 시에 타로에 막힘이 있거나 조금 더 정확하게 족집게처럼 상담해 드리고 싶은 분들은 홍당사주, 홍인연법, 수리홍매화의 수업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천안 성정동에 위치한 홍언니 사주타로 카페에서는 사주와 타로를 볼 수 있으며 다달이 운세를 알려주는 수리 홍매화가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들어주고 힐링해주는 족집게 직관 심리 타로도 있고요. 그림으로 나의 전생을 알아보고 점치는 홍당사주 평생 운세도 있어요. 그리고 작명, 개명, 각종 택일도 있고 무료 토정 비결과 주역, 타로로 점치는 오라클 등 많은 운세 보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들어주는 홍언니가 심리 상담을 해드립니다. 여태껏 내 가슴속에 풀지 못한 응어리들을 속 시원하게 툭툭 털어버리고 싶을 때 시스터 홍에게 상담 신청을 합니다. 홍언니 사주타로 카페는 무인시설로 마련되어 있어서 그 누구나 언제든지 편하게 들렸다 갈 수 있는 우리들만의 아늑한 공간입니다. 홍언니 사주타로 카페는 언제나 아주 편안한 쉼터가 되어드릴 테니 언제든지 오세요. 시스터 홍.